페스트, 흑사병. 오늘 소개할 책은 실존주의 소설가로 알려진 카뮈의 소설입니다. 실존주의 소설은 대체로 부조리를 바탕으로 논의되는데요. 부조리란 무엇일까요? 조리라고 하면 일에 진행되는 경로를 말합니다. 그 경로를 벗어나는 현상을 부조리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어이없게 펼쳐지는 어이없는 상황을 부조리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엔 이유나 의미가 있을 리가 없죠. 그럴 리가 없는 정말 어이없는 일이 실제에서 벌어진 상황을 부조리라고 말합니다. 2차 세계대전이 1939년 9월 1일에 발생해서 1945년 9월 2일에 종결되니까 1940년 이 소설의 시간적 배경이 되었던 그 1940년 프랑스의 지배를 받고 있던 알제리는 아마도 진한 전운이 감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의 알제리 북부 해안 도시인 그 오랑이라는 시, 그 오랑이라는 시에서는 난데없이 흑사병이 발생합니다. 우리가 페스트라고 하죠. 어처구니 없는 전쟁으로 어처구니 없는 죽음을 맞이하게 되리라는 것을 경고라도 하듯이 느닷없이 나타난 이 부조리한 역병은 오랑시를 정말 어처구니 없는 죽음의 공포로 몰아넣습니다. 처음에는 죽은 쥐가 몇 마리 발견되다가 점차 도시 전체가 죽음의 도시로 뒤바뀝니다. 그리고 도시는 봉쇄되어 버립니다. 오랑시는 그저 아침부터 저녁까지 일하고 퇴근하고 카페 모여서 잡담하는 지극히 평범한 일상의 현대 도시였습니다. 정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평범한 도시였죠. 그런 평범한 도시에 느닷없이 죽음의 공포가 몰려온 것입니다. 난데없이 페스트가 찾아온 것이죠. 몇몇 시민들은 자원봉사단을 만들어서 이 질병과 싸우기 시작합니다. 사실 질병과 싸운다기보다는 특별히 할 수 있는 일이 없었기 때문에 죽음을 연장시키면서 그저 버티는 것뿐이었습니다. 여름과 가을을 지나면서 페스트는 절정에 이르렀다가 겨울이 오면서 점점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인간이 싸워서 이겼다기보다는 어이없게도 날씨 때문에 페스트가 스스로 물러난 것입니다. 한겨울의 추위가 절정에 이를 즈음 그 페스트는 완전히 물러나고 도시의 봉쇄가 풀립니다. 그리고 시민들은 승리했다고 기뻐서 환호성을 지릅니다. 그러나 이때 딱 한 사람, 의사 리웨는 사태를 냉철하게 파악합니다. 페스트는 결코 죽거나 사라지지 않으며 가구나 속옷, 방이나 손수건 등의 우리 일상에 존재하면서 인간에게 교훈을 줄 필요가 있을 때, 즉 인간을 혼내줘야겠다고 생각할 때 다시 모습을 드러낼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책에서는 네 명의 등장인물이 특별히 눈에 띄는데요. 공간적 배경이 알제리인데 등장인물은 모두 프랑스인이라는 사실도 참 부조리합니다. 식민지로 존재하는 것 자체가 부조리죠. 쉽게 말해서 서울이 그 공간적 배경인데 등장인물들이 전부 일본 사람인가 그런 것이죠. 이 부조리한 비극적 상황에 각자가 대처하는 방식이 참 흥미롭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그 네 명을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그 네 사람은 신부 판눌루, 의사 리웨, 검사의 아들 타루, 아랍 지역의 위생 상태를 취재하러 왔었던 기자 랑베르가 바로 그 넷입니다. 첫째는 과학의 문제를 종교적 관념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 판눌루 신부입니다. 요즘 우리나라 코로나 때도 이 종교가 여러 가지로 문제도 일으키고 그랬었죠. 페스트가 한창일 때 판눌루 신부는 수많은 시민들이 모인 설교에서 페스트의 원인은 오만한 인간에 대한 그 하느님의 징벌이기 때문에 그 불행은 당연한 것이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니 무릎을 꿇으라고 설교합니다. 올바른 사람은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 부조리한 역병은 반성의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그런 재앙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과학의 문제를 종교적 관념으로 해결하려고 한 판눌루 신부의 시도는 금방 한계에 이릅니다.
페스트에 감염된 한 아이가 그 어린아이로서 감내할 수 없는 고통을 겪다가 목숨을 잃게 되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이때 판넬루 신부는 많은 생각에 빠지고 의사 리웨는 그 신부에게 이 어린아이의 죽음도 하느님의 뜻을 어긴 거역한 죄의 대가이냐고 따져 묻습니다. 이 죄 없는 어린아이의 죽음을 목격하고 인간의 불행을 신의 징벌로 간주했던 판눌로 신부는 신부의 태도를 바꿉니다. 페스트는 인간의 죄 때문이 아니라 페스트는 인간의 죄 때문이 아니라는 것과 시민들은 원인을 알 수 없는 이 부조리한 죽음에 직면하고 있으니 함께 싸워야 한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그는 종교적인 관념에서 구체적인 행동으로 태도를 바꿉니다. 그래서 자원단체인 보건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기 시작합니다. 파눌루 신부를 통해서 카뮈는 과학적 영역의 질병이 형이상학적인 종교 관점에서 취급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의사 리웨이입니다. 리웨이는 오랑의 사태를 가장 냉철하게 파악하고 있는 인물이기도 하고요. 판눌루 신부와는 정반대로 형이상학적 관념이 아니라 현실적이고 과학적인 태도를 가지고 상황에 대처합니다. 그는 첫 번째 환자를 치료하고 그것이 페스트라는 것을 가장 먼저 알아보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관계 당국에 페스트의 확산을 막기 위해서 대책을 세울 것을 촉구합니다. 의사 리웨는 혈청주사를 놓고 다양한 노력으로 백방으로 노력하지만 그가 할 수 있는 일은 별로 없습니다. 환자들의 집을 방문하는 것이 견딜 수 없을 만큼 힘들었지만 감정을 배제하고 오직 페스트와 싸우는 것만을 생각하면서 하루하루를 견디어냅니다. 언제 끝날지 모르는 고통과 보이지 않는 희망 속에서 마치 꼭대기에 올려놓으면 다시 산 아래로 굴러떨어지는 바위를 끊임없이 산 정상에 올려놓아야 하는 시지프스처럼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이 황당한 일상을 헤쳐나갑니다.
그러나 그는 깨닫습니다. 페스트는 결코 끝나지 않는다는 것을, 다만 잠시 물러날 뿐이라는 것을 바로 깨닫습니다. 세 번째는 타루라는 인물입니다. 타루. 정말 뜬금없이 오랑시에 존재하게 된 인물입니다. 그가 누구인지 어디 출신인지 아무도 모릅니다. 그에 대한 정보는 소설의 후반부에서 의사 리에와의 대화에서 드러납니다. 그는 어렸을 때 형사소송 재판에 참석했다가 검사였던 그리고 존경하던 아버지가 죄수에게 사형을 구형하는 것을 보고 충격을 받게 됩니다. 그때 국가의 사형 제도에 대해 환멸을 가지고 가족을 떠났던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오랑으로 오게 된 타루는 페스트를 만나고 의사 리에와 더불어서 가장 영웅적인 투쟁을 벌입니다. 전염병은 모든 사람의 책임이므로 모두가 함께 싸워야 한다고 그렇게 주장하면서 자원봉사단체인 보건대를 조직하는 일에서도 주도적인 역할을 합니다. 그러나 페스트가 완전히 물러나고 봉쇄가 풀려서 모두가 승리의 함성을 외칠 때 가장 영웅적으로 투쟁하던 타루는 죽음을 맞이합니다. 어린아이의 죽음과 파늘루 신부의 죽음, 그리고 타루의 죽음은 페스트라는 부조리한 인간 조건을 매우 선명하게 드러냅니다. 특히 타루는 예방주사까지 맞았지만 사소한 실수로 어이없는 죽음을 맞게 됩니다. 태어날 때도 아무런 이유 없이 태어나서 정말 어이없게 태어나서 그냥 시지프스처럼 일상에 똑같은 일을 그냥 일상에 갇혀서 일상을 반복하면서 그렇게 살다가 죽을 때도 아무런 이유도 없이 정말 어이없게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러나 타루는 시지프스 같은 일상의 반복을 부정적으로만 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는 신을 믿지 않지만 성자처럼 도덕적으로 살려고 노력했고요. 주어진 인간 조건에서 자신의 끊임없는 자신을 끊임없이 앞으로 내던지면서 주어진 부조리를 해결하는 데 앞장섭니다. 바로 타루가 카뮈의 실존주의 철학을 잘 드러내는 인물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기서 피투성, 기투성 하는 철학적 용어가 생각나는 부분이죠. 네 번째는 랑베르라는 인물입니다. 좀 우스꽝스럽기도 한 인물인데요. 그는 취재 때문에 오랑에 온 기자입니다. 페스트가 닥치자 그는 자신과 상관없는 도시에 불행이 일어났고 자신은 아무런 관련도 없이 거기에 갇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는 파리에 있는 자신의 여자친구를 그리워하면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오랑시를 탈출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의 탈출 시도는 번번이 실패하고 자신이 그 도시에서 이방인이라 하더라도 그 도시에 있는 한 페스트는 자신을 포함한 모두의 상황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만약 자신이 개인적인 행복만 추구해서 오랑시를 탈출한다면 평생 부끄러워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랑시에 남아서 페스트와 싸우기로 결정합니다. 그리고 보건대 활동에 더욱더 적극적으로 참여합니다. 유행병 중에는 특정 지역에서 유행하는 풍토병이라는 것이 있고요. 영어로 endemic이라고 합니다. endemic. 그리고 특정 시기에 일시적으로 유행하는 유행병인 epidemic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epidemic. 또 전 지역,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범유행병이라고 하는 pandemic이 있습니다. Pandemic. 요즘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코로나는 pandemic disease, 바로 pandemic에 속하겠습니다. 이 영어는 아래에 적어 놓겠습니다. 이런 전 세계적인 대재앙이 발생하면 거기에 다양하게 대처하는 다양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의 불안 심리를 이용해서 종교적으로 한몫 잡으려는 종교 지도자들이 있고 음모론을 지속적으로 퍼뜨리는 음모론자들이 있습니다. 질병과 적극적으로 싸우는 의료인들이 있고 불편을 감수하면서도 정부 당국의 지시와 요구에 묵묵히 따르는 대다수의 일반 시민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어이없는 상황에 처했을 때 어떤 범주에 속할지 이 소설의 인물들을 통해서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 현명하게 극복해야 할 것입니다. 예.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